민주당이 집권할 가능성이 아주 높아졌죠.
매우 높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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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우 높았습니다.
부동산 시장에 어떤 영향을 좀 줄 수 있을까요?
아.
그 뭐 예전 문재인 정부 시즌 투보다 플러스 알파가 되지 않을까.
플러스 알파.
예, 우리가 이제 생각해 보셔야 되는 게 뭐냐 그러면 지금 뭐 문재인 정부 때는 국회를 물론 이제 하반기 때는 안 그랬는데요.
네.
압도적으로 장악하지는 않았거든요. 그래서 서로 협의를 통해서 뭐 이렇게 해야 되는데 국민의힘 집권하더라도 마찬가지로 이제 그죠? 뭐 압도적으로 이제 표를 가지고 뭐 이렇게 있더라도 사실은 야당하고 협의를 하고 그죠? 이렇게 뭐 모든 걸 진행해야지 정치라는 건데요. 이제 국회도 압도적으로 장악하고 있어요. 거의 이백 석 가까이 되는 게 본인 이제 의도로 이제 활용할 수 있는 거고요.
네.
거기다가 이제 정권도 장악했다 이러면 저는 여러분이 보지 못한 세상을 경험하게 될 거라고 봐요. 지금은 굉장히 유화적인 제스처를 취하고 있는데요. 예, 뭐 대사들, 외국 대사들도 만나고 막 이러면서 안심해라 뭐 이런 것도 하고 그래요, 지금.
어, 어,
예, 그리고 또 최근에도 보면 뭐 그런 유화적인 제스처를 많이 취하는데 저는 아마 정말 문재인 정부보다 훨씬 더 강한 그런 부동산 대책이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어요.
혹, 혹자는 문재인 정부 때 부동산 때문에 힘들어서 또 정부가 넘어간 영향도 좀 있어서 생각보다 세게는 안 할 것이다라는 판단도 있던데.
그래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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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근데 제가 아마 정치를 한다 그리고 지금과 같이 민주당도 완벽하게 장악하고 있는 상태에서 내가 대통령이 된다 그러면 내 하고 싶은 건 다 하고 갈 것 같아요. 그리고 어, 그 후에는 뭐 어떻게 되든지 말든지, 예, 어쨌든 다 한번 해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예, 되게 위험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아, 버튼은 한 번씩 다 눌러보는 거지.
일단 우리가 그 유심히 보셔야 될 부분은 뭐냐 그러면 그 지금 현재 우리가 보유세 같은 거는 굉장히 낮게, 특히나 이제 양도세도 중과는 배제하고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다주택자에서. 이거는 우리가 법을 통과해서 된 게 아니고요. 대부분 이제 공정시장 가액 비율이라든지 아니면 공시가 현실화율을 안 한 거거든요. 더 이상. 예, 그렇게 해서 우리가 지금 조금 문재인 정부 때 다주택자분들 같은 경우는 거의 뭐 이십 퍼센트 정도 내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삼분의 일이나 오분의 일 정도만 지금 부담하고 있거든요. 이게 이제 집권하자마자 저는 원상태로 돌아간다고 봐요.
어?
예, 그래서 아마 보유세는 한 세 배에서 다섯 배 정도 내신다라고 이제 가정을 하셔야 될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제가 말씀드린 게 다주택자분들, 예, 다주택자분들, 특히나 이제 우리가 그 조정대상 지역이라고 이야기하는 투기과열지구 쪽에 집을 가지고 계신다, 뭐 두 채다, 세 채다 이러는 분들은 지금보다 한 다섯 배 정도 올라간다라고 가정하셔야 돼요.
<laughs> 네.
왜냐하면 지금 법을 바꿔서 우리가 보유세가 낮아진 게 아니고요. 예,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조, 시행령 같은 걸 바꿔가지고 그냥 한 거거든요. 그래서, 예, 예.
임시조치죠.
그래서 이건 그냥 원래대로 해 이러면 그냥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어, 보유세도 엄청나게 오를 거고요. 물론 이제 다주택자에 대한 양도세 중과도 배제하지 않겠죠. 이제 예전에 했던 대로 그대로 갈 거고요. 그래서, 어, 이런 거는 아주 간단하게 이제 할 수도 있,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일단 본인이 하고 싶었던 국토보유세라는 게 있어요.
아,
예, 예, 이거는 뭐 거의 이게 종부세하고 다릅니다. 종부세 플러스 알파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근데 종부세를 없애고 국토보유세로 간다는데요?
아닙니다. 아, 아, 맞다. 종부세를 없애고 국토보유세로 가는, 가는 건데, 뭐 어쨌든 그 본인이 하고 싶은, 이건 거의 그 우리가 소위 하는 토지공개념이라는 그 개념하고 거의 비슷하거든요.
네.
그래서 국토보유세 같은 거를 도입한다든지, 뭐 그리고 비, 뭐 이게 특별히 활용, 본인 활용하지 않는 부동산에 대한 부분들은 세금을 엄청나게 매길 거예요. 그래서 예, 예, 비사업용 토지라는 게 말이 비사업용 토지지 사실은 우리가 그냥 주거 쪽에서도 내가 두 채를 가지고 있는데 내가 한 채는 살고 있고 한 채는 전세 주고 있다.
비상업용 토지.
이것도 비사업용 토지라고 봅니다. 민주당에서는. 예, 예.
아.
그래서 어쨌든 그런 데 대해서는 대출을 일단 막아버릴 거예요. 예전에 실제로 예, 썼었었어요. 예, 그래서 어, 그런 이제 대출을 막는다든지 이런 정책을 예전에 이제 그 대통령 후보 때 냈었는데요. 아마 그거보다 좀 더 심하게 할 거예요.
음.
그래서 그거는 일단 각오하셔야 되고요. 저는 계속 그, 그 두 채, 그러니까 다주택자가 많이 줄었어요. 문재인 정부 때에 비해서 최근에 많이 줄어, 줄어가지고 이렇게 처분할 거 많이 처분하신 분들이 계시거든요. 예, 근데 아직 여전히 뭐 처분 안 하신 분들도 계신데 이게 다 처분한 다음에 한 채를 남겨두시니까 이게 허전하잖아요. 그래서 한 채 더 살려고 오신 분들도 계셨었어요.
네.
근데 제가 이제 정치적 리스크가 크다. 그래서 만약 민주당에서 집권하면 이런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다. 그래서 하지 않으시는 게 좋다라고 이야기해드렸거든요. 왜냐하면 그분들이 원하는 지역들은 대부분 이제 그런 투기과열지구라든지 이런 쪽에 원하시니까요. 그래서 그런 거를 고려해 본다 그러면 어쨌든 상당히 예, 힘들 거다. 저는 그렇게 보고요. 긍정적인 면도 있죠. 왜냐하면 하여튼 민주당이 집권하면 가격은 올랐어요.
이번에도 상승으로 보시면
예, 이제 왜냐하면 매물이 많이 사라질 거예요. 일단 다주택자분들은 팔 수가 없을 거예요. 옛날하고 똑같이 뭐 이제 가장 그 높았던 데가 팔십이 점 오 퍼센트죠. 그 지방세까지 다 포함. 그렇게 매기는데 팔 수가 없잖아요. 예, 그렇게 되면 자연히 매물은 줄어들 거예요. 예, 매물이 줄어들고 거래될 수 있는 아파트들은 굉장히 줄어들고 뭐 이렇게 되면서 가격은 오르는 게 뭐 민주당에 집권하면 계속 그렇게 해왔으니까요. 아마 비슷한 방향으로 또 가지 않을까. 예, 그렇게 볼 수는 있겠죠.
어떻게 보십니까, 대표님? <laughs> 아까부터 계속 이러시는데.
저는 이제 어쨌든 지금 <laughs> 현재 현장에 있는 사람으로서 또 우리 전 정권에서 예, 야, 그 스물다섯 번의 부동산 규제에 그 현업에 있는 사람으로서 직격탄을 맞은 사람이거든요, 저는.
네. 네, 네.
그리고 와, 정말 부동산 중개 관련 일이 한 다섯 배로 복잡해지고 다섯 배로 어려워진 것 같고, 중개 수수료는 반으로 깎였고, 그 와중에 저는 저는 다주택자였고 지금도 다주택자거든요.
어.
그러니까는 <laughs> 이게 도대체 저는 아 벌써부터 걱정이 앞섭니다. 예. 일단은 뭐 보유세 일단은 뭐, 예. 그 뭐 공정시장 가격 조정해서 바로 그냥 그거는 그냥 눈만 깜빡하면 바꿀 수 있는 거거든요. 예.
그렇죠.
그래서 바로 뭐 종부세 이거 바로 올라갈 것 같고요. 예. 그래도 뭔가 시그널을 줘야 되잖아요. 뭐 이제 기업 쪽, 뭐 가게 쪽, 그리고 뭐 부동산 쪽 시그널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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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려 그러면은 뭐 부동산 관련해 가지고는 또 뭐 엄청난 또 뭔가 하나 규제가 나오겠죠. 규제가 나오는 게 뭐 정부 예산을 아껴서 뭔가 이렇게 무주택자들의 뭘 해주겠다가 아니라 이제 위에 있는 걸 빼서 <laughs> 밑에 주겠다. 아마 이 과정으로 갈 텐데, 예, 예, 예.
아,
그것 때문에 이제 아무래도 보수에 계신 분들이 이거 굉장히 싫어하실 것 같고, 근데 저는 뭐 무조건 뭐 그렇게 될 거라고 생각이 들고, 그것 때문에 저는 이제 다주택자로서 부동산 중개업을 이제 좀 크게 하고 있는 사람으로서 <laughs> 가장 지금 머리가 아플 것 같다. 이걸 어떻게 또 대응을 해야 될까라는 거고, 그리고 우려되는 거는 저는 뭐냐 그러면은 사실 저희가 그 회사 규모가 어쨌든 저희 뭐 백 명이 안 되지만 이런 규모에서도 그 뭔가 하나의 저의 어떤 정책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미숙한 상태로 딱 나가게 되면은 회사가 굉장히 혼란스러워져요. 이게 회사 하나도, 예.
그렇죠.
백 명도 안 되는 회사도 그래요. 근데 이게 대한민국에서 개인의 재산이 가장 많은 포션을 차지하는 게 아파트고 집인데, 그리고 굉장히 엄청나게 많은 뭐 심리적이랑 기타 여러 가지 경제, 거시 미시경제랑 뭐 맞물려 있는 거잖아요. 근데 이게 어떤 하나의 신념 가지고 이렇게 합시다 할 수 있는 거냐라는 게 저는 좀, 좀 많이 우려가 되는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어, 아, 그러니까 그게 <laughs> 옳겠죠.
그게 옳대요.
그러니까 표를 얻는 방향에서는 옳겠죠. 근데 그 우리가 뭐 어떻게 보면은 아파트를 뭐 이렇게 뭐 뺏어서 얻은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이게 정당하게 근로소득에서 세금 내고 다 내고, 어, 취득세 내고 보유세 내면서 이제 취득을 한 건데. 예.
불로소득이라고 합니다.
<laughs> 불로소득.
야, 살, 살지도 않은 집을 왜 두 개나 갖고 있어?
그렇죠. 예. 예. 그렇게 따지면은, 그렇게 따지면 삼성전자도 불로소득이죠. 그 주가 그거 그렇게 높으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아, 삼성전자라고 좀 그런 거, 엔비디아나 뭐 이런 것들도 어떻게 보면 불로소득 아닙니까? 그 자본주의 사회에서 가치가 있는 곳은 자산이 올라가는 거는 당연한 거지 않습니까? 이게. 예. 이제 그 논리를 완전히 무시해버리면은 안 되는데, 아, 그 토지 이제 뭐, 이제 뭐 공개념 이런 것까지 들어가 버리면은, 하, 저는 어디까지, 분명히 그 문재인 대통령보다 이재명 대표가 훨씬 더 급진적인 사람이잖아요. 그 누구나 다 인정하는 부분이잖아요.
훨씬 빡세죠.
예, 훨씬 아마 나 대통령 집권하는 동안 이 정도 했다라는 수준의 <laughs> 뭔가가 <laughs> 나오지 않을까. 그러면은 저는 솔루션은 뭐냐 그러면은 압도적인 표 차이로 이렇게 정권이 넘어가는 거는 좀 경계해야 되는 거 아닌가.
네.
제가 봤을 때는 좀 그래도 국민들이 그래도 한번 좀 우리도 좀 경계하고 있다라는 수준의 어떤 <laughs> 표는 좀 이렇게 맞춰줘야 되지 않을까. 이거 뭐 제 바람입니다. 예.
그, 그, 그래도 승리는 그쪽이 될 가능성이.
가능성이 이게 그럼 어떡하죠? 제가 지금 국민의힘 지금 원내대표면 머리 터질 것 같거든요. <laughs> 지금 당대표 사퇴했지. 아, 나 이 위기에 지금 원내대표가 됐는데, 아, 이거 어떻게, 다음 후보를 생각을 해야 되잖아요. 저 사람한테 표를 그만큼 뺏어오고, 결국 시멘트층은 제가 봤을 때는 건재할 거라고 봐요. 양측 다 시멘트처럼 건재할 거라고 보고, 결국은 이제 중도에서 있는 사람들이 얼만큼 더 어, 나한테 득이 돼, 어, 어, 이게 더 정의로워, 이게 더 논리가 있어, 이런 쪽으로 결국 그 표 가지고 당선되고 안 되고 하는데, 이 표를 가져올 사람이 그러면 과연 지금 그 보수 쪽에서는 누가 있느냐.
예, 예.
그래서 그게 삐까빠까 탁 떠줘야 나중에 누가 정권을 잡든 간에 좀 일방적으로 그렇게 극단적인 어떤, 예, 어떻게 될지 잘 모르면서, 예, 그렇게 함부로 하는 그런 거를 하지는 않을 진 않을까라고 조심히 기대해보는 바입니다. 예. 그래도 하고 싶으면 하겠죠. 못합니까? <laughs>
<laughs> 어떻게 집값은 떡상으로 보십니까?
이렇게 되면은 올라갈 거예요. 왜냐하면 단 한 번도 진보에서 부동, 정권 잡고 부동산 가격이 폭등 안 한 적이 없어요. 예, 무조건 오를 겁니다. 예. 오르긴 무조건 오를 거예요. 근데 다시 말씀드리자면 너무 오르면 아, 우리도 피곤하다. 예, 예, 우리도 피곤하다.
어, 계속 이제 뭔가 규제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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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가, 가해질 테니까.
그러니까요. 예, 예, 예. 사실 이십, 이십일 년, 이십이 년, 뭐 이십 년 이렇게 가격이 올라다 하지만은 그 서울 아파트 거래량을 보면은 가격이 오른 만큼 거래량이 내려갔어요. 오히려 보면은. 그러니까 저희는 어떻죠?
음.
돈 벌려면은 <laughs> 거래가 돼야 되는 거잖아요.
거래가 이렇게 좀 돼야 되는데.
예, 예, 예. 그러니까 막 마냥 그것도 좋은 건 아니에요. 또. 예.
그때 당시에 라이브 하고 있는데 막 갑자기 규제 나오고 그랬거든요. 한 이 주에 한 번씩 규제가 나와가지고 라이브 하다 말고 갑자기 막 그거 보도자료 찾아보고 막 그랬던 기억이 나는데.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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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 저도 기억나는 게 그 이천이십 년이었나요? 그게 저 계약갱신 청구권 딱 한다고 육조 이 딱 한다고 했을 때, 와, 이게, 이게 뭐지 이게?
예, 이십이 년.
이게 뭐지 이게? 어?
전세.
이게 자본주의 사회에서 가능한 일인가 이게? <laughs>